안녕하세요. 제이에스 선생님입니다. 오늘은 이 부분 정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다항식 이제 곱셈 들어왔는데 첫 번째 나오는 게 바로 여기 곱셈 공식이다 라고 하는 거. 우리가 다 공식이다 라고 나와 있는 게 몇 개 없는데 그 중에 하나, 너희가 알고 있는 공식, 이름에 공식이 들어가는 수학 그거 뭐가 있나? 근의 공식.
박근혜래요.
좀 위험해. 말투도 누누거리고. 어? 야, 이런 공식들은 필수적으로 좀 외워줘야 돼. 어쩔 수 없어, 방법이. 그래서 선생님이 오늘은 표현을 한번 해줄 테니까 다음 시간에 외우고 여기는 시험 보는 걸로 이 단원이 끝날 때까지 계속 볼 거야. 까먹으면 안 돼. 그냥 공식 자체를 알고 있어야 뭐 문제를 풀든 어떻게 하든 이 다음 거가 이어질 수가 있으니까 그렇게 하도록 하고, 자, 기본적인 틀. 여기에서 우리가 곱셈 공식이니까 곱셈, 우리가 전개식이라고 표현을 한다. 전개식. 전개식. 그러면 무엇을 전개를 할 것이냐? 여기 다항식, 다항식 곱하기 다항식, 이렇게 이런 식으로. 단항식끼리의 곱은 너무 재미가 없잖아. 아니 너네 A 곱하기 B는 얼마니? AB요. X 곱하기 Y는 얼마니? XY요. 이런 거 너무 쉽잖아. 그러니까 다항식으로 표현을 해보겠다는 얘기야. 이렇게 단항식은 너무 재미가 없어. 그래서 다항식은 이제 합으로 연결되어 있는 표현들, 여기 A 플러스 B, 여기 C 플러스 D, 이런 거를 전개하면 어떻게 될 것이냐 라는 얘기야. 그래서 기본적으로 곱셈 공식은 전개를 기반으로 두기 때문에 전개 하나, 둘, 전개 셋, 넷, 일단 요렇게 한번 봐봐. 전개를 해주게 되면 여기가 그냥 A, C 플러스 A, D 플러스 B, C 플러스 B, D 이렇게 되겠지? 끝인가? 끝이야. 끝이야. 굳이 여기 마이너스가 되어 있는 상태 전개해 볼 필요는 없지? 두 개짜리가 이렇게 되는 거야. 자, 그럼 이제 책에 없는 거, 책에 없는 거. 우리가 꼭 두 개짜리는 했는데 세 개짜리 나오면 또 선생님 안 배웠는데 이런 친구들 있어. 세 개가 나오면 어떡하냐? 전개해보면 되지 뭐. 전개 그냥 순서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런 식으로 해주면 되겠지. 그냥 전개 이렇게 해주는 거야. 그러면 여기 AC 플러스 AD 플러스 AE 더하기 BC, BD, BE 이렇게 표현해주면 되는 거야. 그냥 쭉쭉 뽑아 놓겠다라는 얘기야. 쭉쭉 뽑아 놓겠다. 자, 이렇게 하니까 또 선생님 플러스만 하셨는데요. 마이너스 안 해주셨잖아요. 그러면 안 돼. 그럼 뭐만 기억을 해주면 되는 거냐면 우리 플러스 곱하기 플러스, 이렇게 하지 말고 이렇게 하자. 양수, 양수 곱하기 양수 뭐요?
양수 곱하기 양수, 양수, 양수 곱하기 양수, 양수. 그 다음에 음수 곱하기 음수, 양수 이렇게 되겠고, 양수 곱하기 음수, 음수, 그 다음에 음수 곱하기 양수, 음수 이렇게 되는 거야.
양수, 음수, 음수,
이렇게 네 가지. 그러니까 전개할 때 이 A, B, C, D, E가 양수인지 음수인지 판단해서 여기들 가지고 다음 수를 쓰기만 하면 된다는 얘기겠지. 그치? 이러면 끝이야. 근데 선생님은 불안하기 때문에 한번 해봐야지. 한번 해봐야지. 만약에 숫자를 넣어서 전개를 한다라고 쳤어. 숫자를 넣어서 여기 뭐 우리 루트 배웠으니까 앞에서 루트 2 플러스 1 해주고 곱하기 여기는 루트 3 플러스 1 이렇게 음수도 하나 넣어줄까? 아, 난 첫 번째 전개하는 거니까. 자, 그럼 이거 어떻게 전개할래? 뭐 순서대로 하면 되지 뭐. 찍, 찍, 여기 찍, 여기 찍 이런 식으로. 그러면 루트 2 곱하기 루트 3이니까 루트 6이요. 더하기 루트 2 곱하기 1이니까 루트 2요. 1 곱하기 루트 3, 루트 3이요. 1 곱하기 1, 1이요. 합칠 수 있는 얘네들 못 합치지? 그러면 내비둬, 내비둬. 끝이야. 이런 식으로 해주면 되겠다. 이걸 전개했다라고 보는 거야. 이걸 전개했다. 별거 없지? 다항식끼리 나왔을 때 이제 펼쳐버리겠다는 얘기야. 펼쳐버리겠다. 그 얘기를 한 거고, 외워야 되는 공식을 한번 해볼게. 오른쪽 석이는 한 장 넘어가 봐. 자, 이제부터 이름이 있는 공식을 할 거야. 이름이 있는 공식이라고 하는 건 필수적으로 좀 외워야 된다 라는 표현. 자, a 플러스 b의 제곱이라고 하는 표현이 있네. 제곱이라고 하는 건 뭐였어? 우리가 실컷 제곱에 대한 거 했잖아. 제곱근. 무슨 뜻이야? 두 번 곱했다는 얘기지. 실상은 뭐냐면은 얘는 a 플러스 b 곱하기 a 플러스 b 이거 했다는 얘기야. 선생님 뭐 이걸 그렇게 복잡하게 얘기합니까? 봐봐. 이 상태에서 너네가 전개를 하면 뒤에가 원래 CD로 배웠었는데 그냥 똑같이 AB지. 보여줄게. 전개를 해주면 하나, 둘, 셋, 넷. 형태 봐봐. A 제곱 더하기 AB 더하기 BA 더하기 B 제곱 이렇게 될 거 아니야. 하고 끝 내고 싶은데 뭐가 우리 내 눈을 밟혀요. 이거 이거 야야야야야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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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에 막 밟히지 않아? 우리 생각 한번 해보자. 곱셈이라고 하는 건 1 곱하기 2나 2 곱하기 1이나 어때?
네,
같은 거 아니야?
네,
똑같은 거 아니야? 아니 그러면 a 곱하기 b나 b 곱하기 a나 똑같은 거 아니야?
네,
같겠지. 같겠지. 그러니까 여기 a 플러스 ab나 플러스 ba나 똑같으니까 얘를 그냥 2ab 플러스 b 제곱으로 쓰겠다는 얘기야. 이게 합의 제곱 공식이다. 이렇게 합의 제곱 공식 이렇게 나오겠다는 얘기야. 자, 외우면 그냥 외울 수 있는데 원리를 선생님이 지금 보여준 거야.
합의 제곱이었고 두 번째는 차의 제곱. 자, 요건 어떻게 하는지 봐봐. 똑같이 A 빼기 B, A 빼기 B. 자, 지루한 작업 또 보여줄 거야. 지루한 작업. 대신에 빨리빨리 A제곱 마이너스 AB 빼기 BA 더하기 B제곱이야. 자, 그럼 여기 또 어떻게? 빼기 AB나 빼기 BA나 어때?
E A B.
똑같지? 그러니까 여기를 A제곱 마이너스 2AB 플러스 B제곱이라고 쓰겠다는 얘기야. 이거 하겠다고. 별거 없지? 별거 없지? 이렇게 이게 차의 제곱이었고 세 번째 이번엔 얘네 둘이 하나씩 나오는 거. 앞에 건 플러스, 뒤에 건 마이너스. 이렇게. 예. 이거 어떻게 할 거니? 라는 얘기야. 이거 어떻게 할 거니? 못하는 사람은 없어. 그냥 전개하면 되니까. 근데 이제 공식으로 나오면 이거 그냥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이렇게 나와 있어. 자, 이게 왜 그렇게 되는지 한번 봐줘야 돼. 이게 왜 그렇게 되는지. 전개 한 번만 해보면은 다 판단돼. 자, 전개 한번 해봐. 찍찍찍. 그럼 여기 a제곱, a제곱이고 여기는 마이너스 ab 이렇게 되는 거고, 위에 거는 플러스 뭐 돼? b, a가 되는 거고 빼기 b 제곱 이렇게 되겠지. 자, 선생님이 그랬어. ab나 ba나 어떻다고?
똑같다.
똑같다고. 근데 앞에는 마이너스 뒤에는 플러스니까 없어지는 거 가능? 가능. 없어지는 거 가능. 왜? 아니, 그러면 빼기 2 플러스 2 하는 거랑 뭐 다를 게 없지. 그치? 그러니 뭐만 남는 거야? 살아남는 것만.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이거를 이제 전개 과정 없이 어떻게 하겠다. 우리는 그냥 결과만 외우겠다. A제곱, A 플러스 B의 제곱 이렇게, A 마이너스 B의 제곱 이렇게, 합차 A 플러스 B, A 마이너스 B 이렇게, 요것만 외워주겠다라는 얘기야. 이게 곱셈 공식 기본 세 가지. 최초 기본 공식 세 가지야. 표현 알겠어? 이렇게 한다는 거야. 외워줘야 돼. 이거 외워줘야 돼. 이유는 뭐야? 지금 이게 같기 때문이야. 이게 같기 때문에. 자, 공식 나오는 거 뒤쪽 와봐. 뒤쪽에도 또 있어. 뒤쪽에도 또 있어. 일단 총 5개 나와 있는 거야. 자, 네 번째. 이번에는 x 플러스 a, x 플러스 b 이렇게 되어 있어. 뭐 이미 외운 사람도 있겠고 그냥 앞으로도 전개해서 풀려요 하는 사람도 있는데 외우면 빨라. 그리고 왜 이렇게 공식이 나오는지도 한번 봐줘야 돼. 자, 봐봐. 우리가 앞에 요 왼쪽에서 전개를 했듯이 그대로 전개를 한번 해봐. 삑, 삑, x제곱 더하기 xb도 좋은데, 자, x는 문자고 b는 상수니까 bx라고 표현을 했어. 그 다음 위에 a 전개 삑, 삑 이렇게 해주면 ax 플러스 ab 이렇게 되겠네. 자, 그 다음 우리 예전에 뭘 했었냐면 우리 동류항이라는 걸 했었어. 동류항.
이거 뜻이 뭐야? 같은 문자끼리는 연산이 가능하다. 그래서 막 묶어서 계산했던 거 있지? 아니면 이런 거 있잖아. 이런 거 뭐 x 더하기 2x 더하기 y 이렇게 있으면 누가 동류항이야? x랑 2x가 동류항인 거 아니야. 그래서 얘네 둘끼리 합쳐버렸지. 똑같은 거야. 여기 x, 여기 x니까 어떤 거야 지금? 동류항이야. 얘네 둘은 어떻게 할 수 있다? 합쳐서 쓸 수가 있겠다. 합쳐서 쓰면 어떻게 되는데요? 합쳐서 쓰면요, x제곱에 a 플러스 b x 이렇게 나타내겠다는 얘기야. 어때? 이거 어려워? 안 어려워. 만약에 얘를 플러스로 외웠는데, 야, 공식 바꾸면 한도 끝도 없어. 만약에 너네 이거 이렇게 나왔어. A, x 플러스 a에 x 빼기 b 이렇게 나왔어. 선생님 이런 공식 안 했는데 막 이럴 염통 터진다 그러면, 자, 이런 건 어떻게 해주면 되는 거야? x제곱 플러스 a 빼기 b x 빼기 ab 이렇게 하면 되겠지. 왜? 이유가 뭐야? 이렇게 전개하면 ax고 이렇게 전개하면 마이너스 bx니까 a랑 빼기 b 이렇게 보이는 거 아니야. 여기는요? A 곱하기 마이너스 b니까 당연히 마이너스 ab겠지. 그렇지? 기본적인 거부터 외워. 기본적인 거부터. 그 다음에 변형 나오는 건 이렇게 플러스 마이너스 변형하는 건 이거 좀 해줘야지. 그 정도는. 그렇게 따지면 얘도 앞에 플러스 마이너스, 얘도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몇 개야. 못 외워. 기본적인 거를 외우고 들어가자. 그 얘기야. 요게 네 번째 공식이었고, 마지막 다섯 번째. 다섯 번째. 조금 지저분한 거, 조금 지저분한 거 외울 거야. 조금 지저분한 거. ax 플러스 b, cx 플러스 d 이건데, 한번 전개만 해주면 돼. 자, 지금까지 계속 했던 거 한번 쭉 전개 한번 해볼게. 자, 첫 번째 찍, 찍. 그러면 여기 a, c, x 제곱 이렇게 되겠고, 두 번째 a, d, x 이렇게 되겠고, 위에 b 전개해봐. 그러면 여기 b, c, x 플러스 b, d 이렇게 되겠지. 동류항 찾아봐. X들. 여기는 x제곱이고 여기는 상수니까 내비둬. 동류항이 아니야. 여기 x 보이고 여기 x 보이잖아. 그치? 얘네들이 동류항. 그럼 합쳐야지. 합쳐야지. 그럼 ac x제곱 플러스, 자, 상수들끼리 합쳐봐봐. ad 플러스 bc x 플러스 bd 이렇게. 간혹 책에 따라서 bc 플러스 ad라고 나온 책도 있겠지? 내가 잘못 쓴 걸까? 아니지? 1 더하기 2나 2 더하기 1이나 똑같은 거 알지? 그거는 염려하지 말고 일단 외워주는 거야. 자, 지금은 전개를 했지만 문제를 풀 땐 너희가 그냥 싹 풀어야 되겠다. 외워서. 오케이? 자, 요거 외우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여줄게. 요거 외우면. 요거 외우면.
몇 번? 복잡해. 복잡해 보여. 근데 실상 외우면 어떻게 되는지 보여줄게. 외우면. 앞에 거 이렇게 해주고, 자, 어차피 14 마이너스 10이니까 플러스 4 x고 7, 5, 35. 끝났어. 근데 공식을 만약에 안 외웠으면 이거 어떻게 풀까? 공식을 안 외웠어. 얘를 모르겠어. 얘를 모르겠어. 그럼 어떻게 풀까, 니네? 하나하나, 4x제곱 더하기가 아니지. 빼기 10x 더하기 14x 빼기 35. 아, 동류항이네. 4x제곱 더하기 4x 마이너스 35. 속도 차이 어마무시하지. 근데 이런 문제가 발생을 하는 거야. 외우지 않으면. 지금은 보고 대입하는 연습하고 다음 시간부터는 외워서 풀도록 해라. 알겠지? 개념 여기까지. 밑에 있는